저번에 열흘 동안 고생해갖고 소리 잡았던 쏘렌토 차량인데요. 또 소리 난다고 입고 하셨어요. 같이 시운전 해봤는데 진짜 소리가 나더라고요. 이쪽은 조수석이거든요. 이쪽 조수석 쪽은 지금 전혀 소리가 안 나는데 운전석 쪽 한번 돌려볼게요. 근데 사실 이쪽은 처음에 작업했던 곳이거든요. 허브 베어링이랑 허브 아세이 교환하고 안에 전부 다 신품으로 교환했던 차량인데요. 지금 소리가 나요. 지금 이 안에서 나는 것 같은데 왜 나는지 한번 또 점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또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32mm 풀어주고 조인트 안으로 살짝 넣어 볼게요. 현재 의심이 가는 부분은 여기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요. 조인트 한번 탈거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상하네요. 조인트는 이제 탈거를 했고요. 제가 좀 의심이 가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이 지금 여기 다소 소리가 나지 않나 싶어요, 지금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하얗잖아요, 그죠? 이 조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1년 전에 손님 거 혹시 의심 가서 바꿨는데 그거 빼놓은 거거든요, 일부러 괜찮아 가지고요. 요 리다네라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왜 소리가 날까요? 여기 보시면 여기가 조금 새카매요. 그래서 제가 그라인더를 한번 갈아보고 한번 조립하고 한번 시운전을 해볼까 합니다. 뭐 조인트를 바꿔 끼면은 소리는 안 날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원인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, 그죠? 다시 한번 여기 한번 싹 갈고 한번 조립하고 시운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아, 이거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요. 그라인더로 이쪽 부분 깨끗이 청소할 겁니다. 하고 그리스 좀 많이 좀 발라줄 거예요. 그리고 차주분이 비가 오고 나면 소리가 더 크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, 그죠? 한번 깨끗이 한 다음에 그리스 여기다 좀 많이 발라줘 가지고 조립 한번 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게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면이 상당히 좋은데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했는데 약간 조금 많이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그래도 여기다 그리스 좀 많이 바르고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리스 좀 한번 발라줘 볼게요. 이제까지 작업했던 것 중에서는 좀 가능성은 제일 높은 것 같아요. 허브를 바꿨는데 소리는 똑같았거든요. 근데 혹시나 그게 오진일 수도 있어요, 사실은요. 아, 이상하네요. 시운전할 때는 꼭 저쪽에서 들렸는데, 그리고 또 아시는 정비하시는 분이랑 같이 시운전을 했을 때도 처음에 이쪽이었거든요. 조수석 쪽. 그 다음에 또 소리가 난다고 해서 시운전 같이 해보니까 운전석이 또 소리가 나더라고요. 운전석 교환했는데도 또 소리가 똑같아 가지고, 아, 소리가 좀 안 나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타이어 조립합니다. 아, 리프트에 내렸다 올렸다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시운전 해가지고 소리 안 나기를 바라겠습니다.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확실하게 원인이 나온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허옇잖아요, 그죠? 그게 요게 다섯 이 부분에 다 갖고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. 지금 다른 차에서 예전에 갖고 있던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이쪽에 지금 자국이 없잖아요, 그죠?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이 허옇잖아요. 이 부분이 다 갖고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. 소리 났던 이유는 요 안이 좀 유격이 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걸 FM대로 수리한다 그러면은 등속 조인트랑 요거랑 같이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차주분은 지금 소리 때문에 오셨던 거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요거는 여기 좀 갈아내 가지고 간섭 안 일어나게 한 다음에 출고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또 시운전 해서 소리 안 나면은 그때 출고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그라인더를 좀 갈았어요. 그리고 안에 좀 그리스 좀 해가지고요, 조립을 하겠습니다. 이제 뭐 소리 안 나겠죠 뭐. 소리는 요게 여기 다 서놨던 소리 같아요. 지금 안 닿게끔 했거든요. 한번 보세요.
원래 이 카바만 빠지긴 빠지는데요. 빼는 것보다는 이렇게 청소, 빼는 것보다는 좀 갈아서 간섭만 없게끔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요. 간섭 안 나게끔 그라인더로 갈아주고 조립을 했습니다. 이제 뭐 소리 안 날 겁니다. 이제 브레이크 패드는 상신 거고요. 여기를 한번 좀 갈아줘 보려고 그래요. 여기가 좀 단자국 있어 가지고요. 한번 갈아 본 다음에 여기 좀 많이 소리가 좀 크게 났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해본 다음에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다 해봤는데도 계속 소리가 나가지고요. 이번엔 등속 조인트를 한번, 아, 등속 조인트가 아니죠. 드라이브 샤프트. 이 차 같은 경우는 항시 사륜이거든요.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쪽으로는 움직이질 않아요. 완전히 고착이 돼 가지고요. 원래는 이 어셈블리 통째로 교환을 해야 되는데요. 지금 베어링만 따로 제가 아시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왔는데 한번 맞으면은 베어링만 교환할 거고요. 안 맞으면은 그때는 어셈블리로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잘 돼야 될 텐데. 이제 마지막입니다. 더 이상 갈 길도 없습니다. 파트 번호는 VGT 파트 번호 2번호입니다. 일단 안 움직이는 쪽 있잖아요. 그쪽 조인트를 빼보니까 지금 어마무시하네요. 아, 일단 십자 베어링은 분해를 했습니다. 조립 한번 할 거고요. 원래는 어셈블리를 교환해야 되는데, 아, 어우, 소리 많이 났겠는데 지금 이쪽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거 장난 아니네요. 잘 보이나요? 어우, 일단 조립하고 소리 나나 안 나나 또 확인해야죠 또. 일단 드라이브 샤프트는 베어링 교환하고 조립했습니다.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베어링이 이쪽 베어링이에요. 드디어 한 달간의 대장정이 마무리되는 날입니다. 아, 드디어 소리 나는 거 잡았어요. 아, 오죽하면은 그 코스 가면은 소리가 나는 것까지 알 정도였으니까는요. 차주분이 여기 가면 100% 난다고 그래 한 자리입니다. 여기가요.
여기서 쭉 들어간 다음에요, 저 끝에서 핸들을 꺾으면 그때부터 소리가 막 나기 시작하거든요. 근데 지금 소리가 전혀 이제 안 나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소리가 각인돼 가지고 소리가 조금 나도 그 소리를 알아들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소리라는 게 그래요. 자꾸 나면 상당히 허무한데요. 한편으로는 차주분도 엄한 거 허브 베어링 양쪽 다 바꿨는데 내가 이거 손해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충분히 있습니다. 그런데 거꾸로 역으로 생각하면은 정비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이게 거의 한 달 만에 지금 잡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만큼 차주분도 이해를 해주시고 정비하는 저도 많은 노력 끝에 사실 잡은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그런 것들은 조금씩 서로가 양보하면서 어느 선에서 맞춰갖고 저도 출고할 생각입니다. 사실은요. 그렇다고 제가 뭐 2, 3일 걸렸다고 그래서 뭐 시간당 공유를 받겠어 어떻게 하겠어요. 차주분이 저한테 믿고 맡겨주신 그 자체만 해도 고맙게 생각하고요. 일단 소리 잡아서 상당히 기쁩니다. 저는 바퀴 쪽이라고 생각하고 이 베어링 쪽만 계속 팠던 게 제 실수일 수도 있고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고치고 나니까 보이더라고요. 항시 사륜이야, 항시 사륜이요. 오토 있잖아요. 자기가 알아서 사륜 넣어주는 항시 사륜이요. 그래, 더 신기하게 했던 거는 왜 핸들이 꺾으면은 왜 <laughs> 소리가 났었는지 모르겠어요. 핸들 꺾으면은 항시 사륜이라 조금 바퀴 쪽에 힘을 더 줘서 뭐 그랬을 수도 있고요. 일단 하여간에 소리는 잡았습니다. 내 차주분한테 전화 드려서 차 출고하겠습니다. 힘든 하루가 오늘 마무리되는 시간입니다.